예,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한량없으신 은혜로 큰 영광 중에 임재하시고 여러분에게 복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고린도후서 4장 13절부터 8절 말씀 읽었는데요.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마음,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말하는 것은 믿음으로 하는 말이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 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아직 부족하지만 그들에 대한 믿음, 믿음을 가지고 지금 이렇게 권면하고 지도하고 가르치고 때로는 책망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안에서 서로를 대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정말 여러분 삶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삶, 하나님을 향한 믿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향한 믿음, 우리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이루어 나가는데 하나님께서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믿음, 그것을 성취해 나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때 여러분, 서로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사명은 성취되는 것입니다. 우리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 말씀 보겠습니다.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서 하실 줄을 아노라. 아멘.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 아노라. 이 말은 여러분, 부활 신앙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목숨 걸고 선교 여행을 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목숨 걸고 지금 고린도 교회에 이렇게 사역하고 있는 것은 부활 신앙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여 다시 살리신 그 주님께서 우리와 너희를 다시 살리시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우리가 일어나 저 천국 백성으로 살 것을 믿기에 내가 모든 것을 쏟아부어서 이렇게 너희를 위해서 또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이렇게 사역하고 있다, 헌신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없어서 안 될 것이 반드시 우리 중심에 있어야 될 것이 바로 부활신앙입니다. 우리가 믿노라 하면서 부활신앙을 가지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의 중심이 뭐냐 하면 바로 부활신앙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해서 제자들이 거듭났고 그 부활신앙으로 인해서 온 땅의 주의 복음이 전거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부활신앙 없이 누가 목숨 걸고 복음을 전하겠습니까? 부활신앙 없이 누가 자기의 목숨을 내놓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겠습니까? 여러분, 선교의 역사는 다른 말로 하면 순교의 역사라고 합니다. 선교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당한 그 피 흘림이 얼마나 많은지 여러분 아시잖아요. 여러분, 우리나라에서만 해도 처음에 복음이 들어왔을 때 얼마나 많은 갈등이 있었고 그 안에 얼마나 많은 순교 피 흘림이 있었습니까? 서양에서 들어온 선교사들뿐만 아니라 처음으로 예수님을 믿기 시작한 우리 믿음의 선배들도 수많은 피를 쏟으며 복음을 받자마자 부활신앙 때문에 나는 죽어도 천국 갈 거니까 죽어도 예수님을 배신할 수 없다. 그래서 순결한 믿음으로 선교 자리를 걸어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이 지금 이 부활신앙으로 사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부활신앙 없는 믿음은 사실 거짓 믿음입니다. 부활신앙 없이 어떤 믿음을 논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부활신앙이 있는 사람은 그 믿음이 두려움이 없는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죽음도 이기지 못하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다시 살리신 것을, 그래서 여러분 부활신앙으로 우리가 부활하여서 저 천국에 들어갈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부활신앙에 합당한 삶을 우리가 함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당당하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15절 읽겠습니다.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이 모든 것은, 자신이 하는 모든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너희를 위한 것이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사역의 태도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너희를 위해서, 너희를 위해서 내가 목숨 걸고 사역하고 있는 것이다. 나의 유익이 아니라 너희를 위해서, 너희 영혼이 구원받고 천국 가게 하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애쓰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을 위하면은, 자기 자신만 위한다면은 그냥 다른 사람들처럼 소극적인 자기 구원만 바라보고 살아가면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저 천국을 향한 공통된 사명이 있습니다. 땅 끝까지 주의 복음을 전하라는 사명. 여러분, 주의 증인이 되라는 사명, 그 사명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여러분, 나 자신을 위한 것이라기보다 예수님을 모르고 죽어가는 불쌍한 영혼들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회를 향한 적극적인 마음, 궁극적인 마음, 그들이 정말 잘 믿고 그들이 정말 다 천국 가기를 원하는 사도 바울의 마음을 여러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사도 바울의 마음으로 전도하고 선교에 힘썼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예. 그리고 16절부터 보면은요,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6절부터 8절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아니하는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이 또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뭐냐 하면요, 바로 낙심하지 않고 애를 쓰는 그럴 수 있는 것은 뭐냐면 바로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죠. 예, 점점 늙어가니까요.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우리의 속사람, 우리 영혼은 날마다 새로워지고 날마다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성숙과 성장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이 땅에서 잠시 당하는 환난, 어려움, 우리가 잠시 당하는 그러한 고난이 사도 바울은 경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왜일까요? 잠시 받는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라. 여러분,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영생과 우리의 천국에 비하면 이 땅의 수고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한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수고함 없이 열매를 얻을 수 없지 않습니까? 농부가 수고함 없이 어떻게 열매를 얻을 수 있겠습니까? 농부가 봄부터 수고하는 그것을 통해서 씨를 뿌리고 김을 메고 또 여러분 거름을 주고 이런 여러 가지 농부의 수고로 여러분 곡식이 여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수고를 통해서 그 하늘의 열매가 열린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아무리 사도 바울이 그렇게 애를 쓰지만 그것도 경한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아 누릴 복에 비하면은 우리의 수고가 서로 목숨을 내놓는 수고라 할지라도 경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도 바울의 이 마음으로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해서 애쓰고 주님 주신 사명을 이루는 데 이루기 위해서 수고하는 것을 아끼지 않고 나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더 하늘의 소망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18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이 땅에서 여러분, 우리 눈에 보이는 이 땅의 삶은 잠깐 아닙니까? 여러분, 지난 삶을 돌아보세요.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그런 시간이 잘 안 가는 것 같이 느꼈지만 여러분 돌아보니까 지난 세월이 잠깐이잖아요. 앞으로 살아갈 날이 여러분 남아있지만 그 순간도 우리 경험을 비춰보면 잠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보이지 않는 영생이 있고 영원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잠깐 수고하는 것, 여러분, 그것이 뭐가 그리 큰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없는 사람은 이 땅에서 믿음을 향한 소망도 없는 것이고 사명도 없는 것이고 수고도 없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천국 소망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땅에서도 힘있게 사는 것이고 이 땅에서도 가치 있게 사는 것이고 의미 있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눈에 보이는 이 땅의 삶을 여러분 다 전부 다로 여기는 세상 사람들처럼 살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훨씬 더 중요하고 영원한 저 천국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정말 함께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여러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